끝나고
여기 가는 거 아니야?
우리가 마지막 미션 하러 가나 봐요, 지금.
아, 진짜 마지막인가 봐.
진짜 마지막인가 보다. 계약하나 봐요, 우리.
<laughs> 둘이 같이 계약하면 좋겠다.
벌써 우리 이거 드라마에서 해본 거 아니야? 여기서 이제 잠깐 이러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을 뵙고자 한 이유는 국민이 쉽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국민정음의 뜻을 앞장서 실천하는 가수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두 분께 특별한 미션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미션은 바로
국민과 호흡하는 게릴라 무대 미션. 공연의 승자에게는 가산점 10점이 부여된다.
완성도 높은 무대를 만들 수 있도록 4장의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박지환 씨, 박재정 씨, 두 분 모두 건투를 빕니다.
스티커인데?
네.
알찬 내일의 무대를 위한 조언자를 만나시오.
행복했던 시절을 떠올릴 수 있는 추억의 장소로 가세요. 저는 한국에서의 생활 아니었을까요? 고등학교 다닐 때도 기억이 나고. 롱런의 비결, 빛나는 매력을 전수할 조언자를 만나시오.
아, 굉장히 기대되는데? 추억을 떠올리며 즐겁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장소로 가세요.
추억의 장소.
이들이 찾아간 그곳엔 과연 누가 기다리고 있을까?
마지막 생방을 앞두고 뭔가 조언을 구하고 싶은데 소원을 좀 말했거든요. 좀 만나고 싶다고 이분을. 안녕하세요. 상담 선생님? 심리학자인 줄 알았어요. 뒷모습이.
바로 김조한.
Yo, what's up, what's up?
What's up?
What's up, man? 야, 어디서 왔다며?
제가 1년밖에 안 했어요.
그래. <laughs> 안녕하세요. 재정이 맞지?
네, 안녕하세요.
그 시각 시완은 아직 인터뷰 준비에 한창인데
평소에 만나고 싶었던 아티스트들이 있어요?
윤도현 좋아해서요. 일단
이때 시완의 뒤를 노리는 한 남자.
선배님은 제가 워낙에 노래를 좋아했기 때문에 만나 뵙고 싶었고, YB 선배님이
윤도현이다.
나 YB인데.
와.
YB가 어땠다고?
너무 뵙고 싶었고요.
그렇게 얘기를 많이 했다며.
네, 진짜 말씀 계속 드렸는데.
이 밤의 끝을 잡고. <laughs> 그거 그냥 선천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GPS가 없어. 내비가 없어. 그냥 딱 가다 보니까
그냥 흑인인 줄 알았어요. 눈 감고 들으면 흑인일걸요? 천재신 것 같아요.
생방송 준비하는 거 어때?
아무래도 결승전이잖아요. 파이널 매치이기 때문에 부담감도 생기고.
딱 두 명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 시간을 좀 즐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렇더라고. 될 놈은 돼.
전 될 놈인가요?
의미심장하게 웃는 그의 대답은?
될 거면 네가 돼야지. 우리가 더 친하니까.
엄청난 반전으로 올라와가지고 기대를 못 채우면 어떡하지? 항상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지금 벌써 얼굴이 <laughs> 내가 갑자기 나타나서 또 당황하는 것도 있겠지만 긴장이 돼 있어. 뭔가 항상 병 생기겠어.
전 괜찮습니다.
괜찮아? 가짜 웃음을 웃고 있잖아 지금.
아, 한 4번. 네.
가짜로 웃으면 안 돼. 무대에서도 절대 가짜 보이지 마. 네 느낌 그대로 가. 그냥 잘 안 돼도 내 운명이고 잘 돼도 내 운명. 주는 대로 받자. 약간 대범함이 좀 필요한 것 같아. 내가 가진 게 이만큼이니까 언젠가 나는 다 끝나버릴 수도 있다 라는 마음으로 음악을 하는 게 난 맞다고 생각해. 잡으려고 하는 순간 사람이 구차해지면서 초라해지는 거거든. 너를 솔직하게 하면 항상 내가 이걸 놓을 수도 있다라는 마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어. 음악을 하던 말든.
너무 어렵게 잡아가지고 자꾸 너무 신경 쓰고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네.
한 가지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초심을 잃으면 안 돼. 이 노래 시작한 이유가 뭐야?
너무 좋아서 내가 그냥 그걸 하고 싶었어요.
그걸 딱 생각하면 돼. 내가 음악을 얼마큼 좋아하지. 이걸 까먹으면 안 돼. 그래도 이만큼 왔으면 끝을 봐야지.
네.
맞지?
맞습니다.
그리고 날 만났으니까 일해야지.
네. <laughs> 일단은 욕심이 나요. 정말 욕심이 나고 그러니까 타이틀에서부터 다르기 때문에.
본방사수 할 테니까 내가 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노래 하나만 생각해.
아, 정말.
씩씩하게. 파이팅.
저 한 번만 안아주시면.
그래. 아, 남자애들이 절대 쫄지 마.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와, 마음이 너무 편해진 것 같아요.
든든한 조언을 얻고 새로이 밝은 아침.
이야, 얼마 만에 학교에 오는 건지 행복했던 시절을 떠올릴 수 있는 추억의 장소거든요. 이 현수막 뭐야? 아.
박재정! 박재정! 재정의 금이 환영을 반기는 친구들의 열띤 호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성적이 궁금하지?
그쵸, 저는 예, 참 못했죠.
음악하는 학생치고는 굉장히 잘한 것 같은데? 성적이 딱 중간이다. 국어, 영어, 수학이 골고루 5등급이다.
네. <laughs> 생각보다 잘하지 않았나요? 5등급이면. <laughs>
재정이 네 자리 어디냐?
제 자리 여기, 예, 여기, 예. 아, 이게 뭐야? 그 여자 그림 뭐야?
재정이가 부회장을 했었잖아.
예.
오늘은 재정이가 한번 오랜만에.
자, 차렷! 선생님께 인사!
그래.
정말 저는 단정함의 롤 모델이었어요. 교복도 안 줄였고요. 머리도 규정에 맞게 잘랐었어요. 그거에 있어서는 정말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저는. 고맙다. 1학년 8반 화이팅.
그렇게 재정의 추억여행이 끝나고
추억을 떠올리며 즐겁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장소로 가세요. 사실 즐겁고 휴식이랑 둘 다 할 수 있는 데는 그 동영상에 올라온 술집밖에 없었어요.
친숙한 장소 단골집을 찾기로 한 시완.
아이고, 그래.
안녕하세요.
고생 많다.
아, 너무 죄송해요.
안 그래도 이야기 들었어. 내가 오고 싶어 한다고.
여기 손님 다 쫓은 거 아니죠?
다 쫓았어, 임마.
<laughs>
<laughs> 그래도 오고 싶었지.
사장님과 담소를 나누는 사이 다가오는 깜짝 손님들.
찍고 있으니까. 우와, 아, 뭐야, 다 왔어. 어떻게 다 왔어? 아, 진짜 그렇게 많이 올 줄은 몰랐어요. 꿈인 것도 같고 엄청 반갑더라고요.
오랜만에 편안한 시간을 보내는 시완.
후드티를 근데 누나가 사줬다고.
누나가 같이 우리 셋이서 팀 이뤄서 공연도 하고 그러자 막 그러면서 우리 팀복이야 이러면서 색깔 다른 걸로 이렇게 딱 세 개를 사줬어요.
맞아. 이게 지금 다 저희가 입고 있는 게 시완이 원래 불리던 별명은 개, 개.
후드티가 트레이드마크.
그거 말고는 없어요.
형님 먹으면 형들을 혼내더라고.
수수께를 이 사람 때문에 지원했습니다, 맨 처음에.
뭔데 모르시겠지만 얘 거기 나가기 전에 완전히.
아형 그 방송용어.
시완이 취하면 뭐 모창도 하고.
모창 한번 해줘.
모창 한번 하자. 김종서 선생님. 자유롭게 저 하늘에 날아가다.
이소라.
펼쳐진 세상이.
5억 받으면 어디 쓰실 건가요?
5억 받으면은 일단 술값은 한 몇천 빼놓을 거니까.
몇천? 자기를 사 그냥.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너무 좋아요 진짜. 이번 경연은 걱정하지 마시고요. 마지막 재밌게 할게요.
받았던 카드에 지도가 있었던 거 기억하세요?
카드 뒷면에 지도를 맞춰보는데
여기에요.
아, 여기네. 여기 강남역이네.
결승전 가산점을 건 게릴라 콘서트가 펼쳐질 무대.
사람들이 많이 오셨을까요?
아, 많이 왔으면 좋겠고 너무 많이 오면 더 부담되고.
이들을 기다리는 수많은 팬들로 공연장은 이미 뜨겁게 달아올랐는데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시완과 재정을 보기 위해 찾아온 수많은 팬들.
너무 사람들 많이 계셔가지고 너무 놀랐어요.
너무 소리도
네. 생방보다 더 떨리는 것 같아요. 갑자기 해서 그런지.
네. 경쟁이 됐었어요.
이때 이들을 찾아온 깜짝 응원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세 아이돌 B1A4.
애청자였거든요. 누가 우승할 것 같으세요?
야, 이거 물어보면 어떡해.
두 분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두 분 무대마다 감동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파이팅!
B1A4의 응원 속에 드디어 시작된 게릴라 콘서트.
요즘에 슈퍼스타 K 자주 오세요? 저도 투표하려고 그러는데 어떤 분을 뽑아야 될지 솔직히 좀 고민이 많이 돼요.
두 분이 top2에 올라온 만큼 슈퍼스타 K 기대감도 점점 커지고 있는데 결승전 때도 투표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탑2 박재정, 박시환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플로리다에서 온 19살 박재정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박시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매력 발산 시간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애교! 애교! 박시환 군의 애교 한번 볼까요? 3, 2, 1.
27살입니다.
아, 네. 네. 재정 군은 섹시함 어때요? 괜찮아, 표현해, 괜찮아. 아, 좋아. 하! 하! 박시환 군의 애교, 애교, 애교. 오늘 게릴라 콘서트는 말이죠, 의미가 다릅니다. 여러분이 문자 투표를 해서 우승자에게는 가산점 10점이 주어집니다. 최고의 슈퍼스타 K가 탄생하는데 영향력을 끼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로 이게 10점이라는 게
엄청난 점수를 미리 가져가는 거니까 놓치고 싶지가 않아요.
중요한 순간이잖아요. 정말 절실했었어요.
이기고 싶어요.
소리조차 낼 수 없었던 어둠의 추억 때문에 아침을 맞을 수도 없어. 단 한 번 맺은 사랑만으로 살아가는 나, 넌 잊고 말 거야. 흰 눈이 오면.
시환의 열창이 끝나고 이어지는 재정의 무대.
놀 자리가 끝나가 집으로 이동하기 전인데 문자 1분, 7분, 10분엔 20분 시간가에만 태우는 지금 뭐해 자리 밖이야.
관객과 호흡하며 자연스러운 무대 매너를 선보인 재정.
뜬금없는 문자 돌려보지 난 어떻게 해볼 거란 뜻은 아니야. 그냥 심심해서 그래. 아니 외로워서 그래.
예. 감사합니다.
두 분의 무대를 모두 보셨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가산점 10점. 정말 오늘 이 자리가 중요한 자리라는 걸 두 분은 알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문자 투표를 시작합니다.
결승 무대 가산점 10점을 놓고 벌이는 게릴라 콘서트 문자 투표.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가산점은 10점. 샵 0199 3, 2, 1. 자, 결과 나왔나요? 나왔습니다. 결승전에서 가산점을 얻어갈 우승자는 박재정 씨입니다.
아무래도 재정이가 좀 능숙하게 관객들하고 호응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좀 솔직히 아쉽기도 했고요.
금요일 밤 좋은 결과 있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진짜 잘하셨어요.
네가 잘했잖아.
아니에요. 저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
국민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무대 어떠셨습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고요. 팬들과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었거든요.
훌륭한 무대를 보여주셨기 때문에 이번에 그 상금은 두 분 이름으로 백혈병 재단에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저희 이름으로 이제
예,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